자, 오늘도 산에 오릅니다. 왜 오를까요? 아이고, 또 일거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계속 올라갑니다. 자, 여기 왔습니다. 무 심었습니다. 무 심으러. 오늘, 내일부터 추워지고 눈도 내리고 그래서 땅 얼까봐 오늘 무 다 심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15년근 장뇌삼을, 이마삼을, 장뇌삼 이마삼이죠. 제가 딱 놓고 쭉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걸 이 역할 흙을 퍼서 덮습니다. 15년근 이마삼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흙을 이렇게 싹싹 덮죠? 덮어서 이렇게 쫙 씹어 내려가겠습니다. 저 밑에까지. 자, 이것은 입을 내가지고 담금종을 하려고 모양 좋은 놈으로 다 골랐습니다. 흙을 덮고, 자, 여기 저 뭐 있답니다. 지네 어디? 예, 조그만 지구만, 조그만 지네구만. 쇼?
응, 쇼.
<laughs> 조그만 지네입니다. 자, 열심히 심고 있습니다. 자, 이런 밭 하나, 이런 밭, 제가 저 끝에서부터까지 한 3,000개 정도 심을 것 같거든요. 자, 이런 밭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제가 그냥 드릴게요, 그냥. 어? 여기 많고요, 땅이요. <laughs> 산이 다, 이 산 다 써도 되거든요. <laughs> 근데 지금 이것만 심습니다. 필요하시면 말씀하세요. 드릴게요. 열심히 심고 있는데 아직 3분의 1도 보였는데 3분의 1. 열심히 심고 있습니다. 2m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지금 2m까지. 자, 반도 못 심었는데 벌써 해가 지네요.
어?
골치 아프네. 오늘 이렇게 돌아가야겠습니다. 자, 여기는 아예 심지도 못했는데, 그죠? 요거 내일 다시 심어야겠습니다. 여기까지 심으면 3,000개 심겠어요. 오케이. 자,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자, 내려갑니다. 오늘 일 다 끝나고요. 자, 백두산에서 이마삼 심기 오늘 1일차 이렇게 마칩니다. 자, 내려갑니다. 어휴, 길도 험합니다. <laughs> 나는 백두산 자연이다.